안녕하세요, 하진입니다. 저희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공구를 진행하고 있는 닥터 헤디슨에서 나온 워낙에 유명하기도 하고 기미나 잡티 색소 관리에는 비타민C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진짜 잘 바르실 수 있는 파우더 분말로 나온 ascorbic acid 100 비타민C 파우더거든요. 가격도 정말 착한데요. 얘가 굉장히 효자예요. 2달 이상 꾸준하게 관리하시는 분들은 비타민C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거든요. 우리가 미백 관리하는데 미백 제품을 사서 쓰기도 하지만 가격도 비싼데요. 그거를 쓰지 못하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비타민C 파우더는요, 쓰기가 정말 좋아요. 내가 쓰는 일반 기초 화장품에 섞어서 쓰기도 하고, 저처럼 천연팩을 많이 하는 사람은 천연팩에 또 넣어서 쓰기도 하고, 또 여기서 같이 나온 이 마린 콜라겐은 또 얼마나 좋게요. 굉장히 물광 피부를 주고요. 너무나 촉촉하고요. 그리고 끈적임도 없고 너무 푹푹 써서 한 병을 금방 쓸 만큼 굉장히 좋거든요. 얘랑 이렇게 레이어드 해서 쓰기도 진짜 좋아요. 앰플은요, 낮에도 쓰고 밤에도 쓰고 하거든요. 밤에는 비타민C 파우더와 섞어서 쓰지만 낮에는 단독으로 얘를 쓰고요. 그리고 파운데이션이나 컨실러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거기에다 한 두 방울 정도만 같이 섞어서 바르시잖아요. 하루 종일 물광의 효과를 또 이 마린 콜라겐 앰플이 주고요. 끈적임도 없이 흡수도 좋고 매끌매끌하기 때문에 바르기가 너무나 좋아요. 진짜 잘 나왔는데요. 지금 저희가 진짜 파격 특가로 80% 이상 공구를 할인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세트 구성을 구매하시게 되면 거의 11,000원 뭐 이 정도에 우리가 이거를 쓸 수 있는 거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데요. 그래서 세트 구성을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파우더 2개에 앰플이 4개가 가는데 68,900원이거든요. 그런데요, 앰플이 살짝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앰플 4개에 얼마인지 알아요? 3만원 초반대예요. 앰플이 하나에 10,000원씩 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비타민C 파우더 2개에 앰플이 8개가 가거든요. 그러면 이 2개를 충분히 쓸 수 있어요. 레이어드 해서. 특히나 초보인 분들은 그렇게 쓰기가 정말 정말 좋거든요. 저처럼 기미가 많고 잡티 많고 진짜 색소도 많고 주름이 많은 사람들은 제가 이렇게 간절하게 비타민C 파우더를 쓸 수밖에 없는 저의 심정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거라고 저는 진짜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작년 6월 달에 얘를 만나서 정말 주기적으로요, 3일에 4일에 못 쓸 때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빼놓지 않고 밤마다 제가 썼어요. 영상 올린 걸 보시게 되면 계속 피부가 변화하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실 거예요. 정말 깨끗해졌습니다. 잡티가 많이 사라졌고요. 그리고 피부가 생기가 있어졌어요. 탄력이 생겼거든요. 그만큼 좋아졌어요. 얘도 빼놓지 않고 6월부터 꾸준하게 꾸준하게 써서 저야 이렇게 맑은 피부를 만들어 줬는데, 만약에 이거를 제가 안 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뜨거운 태양볕 아래에 제가 그냥 선크림 하나만 바르고 나갔다가 들어오면 반드시 그날은 칙칙해지거든요. 지금도 깨끗해졌지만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또 올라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꾸준하게 써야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고 꼭 한 번씩 이 방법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름부터 계속 꾸준하게 한 번도 안 빼고 3, 4일에 한 번씩 관리했던 관리템이 있어요. 뭘 갖고 썼냐? 이겁니다. 마데카솔 겔입니다. 지금은 사기가 수월해요. 약국에 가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있습니다. 저는 여행을 갈 때도 얘를 꼭 가지고 가고요. 어디를 갈 때도 항상 가지고 가면서 꾸준하게 지금 쓰고 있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화장품이나 마린 콜라겐 앰플이나 이렇게 가지고 기초 관리를 하실 때 펌핑을 3번을 딱 하시고 파우더를 소량 넣어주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얘를 섞으면 이렇게 해도 잘 녹거든요. 입자가 미세 입자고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부분 부분 잡티가 많이 올라오고 주름이 많이 생기는 부위에 이렇게 이제 우리가 관리를 하잖아요. 근데 이게 보시면 이렇게 물처럼 생겼잖아요. 이렇게 물처럼. 그래서 물처럼 생겼으니까 또 쓰기가 너무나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게, 처음에 사용했던 거는 바세린에다 섞어서 제가 썼었거든요. 바세린에다가 소량 덜어서 비타민C 파우더를 녹여서 얼굴에다 바르고 제가 며칠을 자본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트러블이 올라와요. 얘가 바르고 유분 관리를 안 한 상태에서 그냥 자게 되잖아요. 그러면 파우더도 자극이 있는데 얘도 지성인 피부에는 진짜 맞지가 않아요. 그리고 바세린은 그냥 잘 수가 없어요. 유분을 반드시 관리를 해주시고 자야지, 안 그러면 이틀 3일 연속으로 쓰게 되면 피부가 뻣뻣한 거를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셔서 아실 거예요. 지성이거나 트러블이 많거나 막 여드름이 있거나 이러신 분들은 모공이 답답해하고, 또 바세린은 유분관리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른 상태로 그냥 놔두게 되면 약간 뜨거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열이 나요. 그러기 때문에 이게가 얘랑 이렇게 만났을 때는 강한 작용을 한다라고 해서 쓰잖아요. 그런데 피부에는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더라고요. 제가 선택한 거는 그래서 바세린 대신 마데카솔을 섞어서 제가 썼는데요. 정말 시너지 효과가 끝나요. 이거는 써보지 않은 사람 몰라요. 그래서 우리 언니들이 비타민C 파우더를 지금 많은 분들이 너무나 많이 폭발적으로 지금 구매를 하시고, 이거를 우리가 잘 써서 효과를 봐야 되잖아요. 얘를 마데카솔에 언니들 섞어서 써보세요. 자극도 전혀 없고요. 마데카솔은 자극된 피부를 오히려 진정시키고 또 빠르게 회복시키려고 도움을 많이 주고요. 그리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모공에 있는 노폐물도 빼주고, 그리고 피부의 각질도 녹이면서 피부를 빨리 재생시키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다소 비타민C가 자극이 돼도 마데카솔이 치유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피부에 딱 붙기 때문에 밤에 잠자는 동안 피부에 있는 수분 손실이 적어요. 그래서 다음날 자고 일어나서 피부를 세수를 딱 하게 되면 피부가 건조하질 않더라고요. 제가 써보니까. 그리고 비타민C 파우더는 산성이기 때문에 피부에 발랐을 때 탄력을 올리기도 하지만 피부를 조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거를 예방해 주는데 마데카솔이 정말 끝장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여행 가서도 너무나 잘 쓰고 왔는데, 요거를 살짝 손바닥에 콩만큼 덜어주세요. 많이도 안 해요. 콩만큼 덜으신 다음 비타민C 파우더를 그냥 요 스푼의 4분의 1 정도 요만큼만 여기다 덜어주세요. 요렇게 덜어주시고 요거를 비벼보세요. 그러면 물처럼 변하는데 얘는 물처럼 변하지를 않아요. 그리고 비타민C 파우더가 입자가 고와서 가슬가슬한 느낌이 없으면서 다 녹아요. 너무 신기하게 싹 녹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물처럼 되질 않아요. 이렇게. 이래서 바르기가 너무 좋고, 한 곳에 딱 바르고 나면 벗어지지를 않고 피부 자극도 훨씬 덜하면서 얘가 밀착을 딱 시켜주니까 건조한 부위에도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작년 6월 달에 이렇게 쓰기 시작을 하면서 너무나 잘 쓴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부분 부분 바르신 다음에 나머지는 피부에 딱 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손바닥에서 남은 거는 비비세요. 비비셔가지고 한번 두드리세요.
그리고 목 바르고 손 바르는데 이것만 딱 바르고 다른 거를 위에다 안 발라도 돼요. 얘가 그냥 딱 붙어 있어요. 그러면서 마데카솔이 이게 온도, 피부 온도랑 만나면서 스르르르르르르 녹이면서 같이 그냥 이대로 붙어 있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 위에다 한번 얘를 또 발라도 돼요. 마린 콜라겐을 한 번 더 발라도 돼요. 위에다 한 번 더 싹 덮는다 생각하고 발라주세요. 이렇게 바르시고 목까지, 목 탄력 올리는데도 진짜 좋거든요. 끈적거림이 없고 매끄럽게 하면서 광채 피부처럼 이렇게 촉촉하게 이렇게 매끌매끌매끌하게 이렇게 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하고 그냥 주무시면 그냥 저녁에 피부 미백 관리하는 데는 그냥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딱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이렇게 쓰시고, 우리가 이렇게 쓰고 나면 이 하얀 뚜껑 있잖아요. 얘를 빨리 닫으셔야 돼요. 이렇게 얘를 냉장고에다 넣으셔야 돼요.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쓰셔야 돼요. 지금 비타민C 파우더를 2개, 4개 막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유통기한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2027년도까지 3년 동안은 쭉 쓰실 수가 있어요. 진짜 너무 좋아요. 강추 강추 강추드리고요. 초보인 분들은 이렇게 2개를 세트로 구매하셔서 그냥 이거 2개만 바르고 밤에 주무시고 나셔도 훨씬 도움이 되시거든요. 파우더를 구매했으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쓰면서 미백을 관리해야 되는데 뜨문뜨문 쓰지 마시고요. 3일에 한 번씩 꾸준하게 적어도 2달 이상 쓰시고 나야 피부에 개선 효과가 있어요. 저처럼 6월부터 계속 주기적으로 쓰니까 제 피부에 있는 잡티들을 이렇게 관리해 주듯이 약간 자극이 있기 때문에 아주 민감하거나 피부가 얇거나 이러신 분들은 테스트를 해보시고, 여드름 때문에 아니면 트러블 때문에 올록볼록 빨갛게 올라왔거나 이러신 분들은 바로 하시게 되면 안 되고요. 그게 다 진정이 되고 정상 피부로 돌아왔을 때 이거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 마린 콜라겐은요, 콜라겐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히알루론산이 들어있고 식물 유래 성분이, 식물성 유래 성분이 추출물이 6가지가 또 들어있다 보니까 매끌매끌 하기 때문에 평상시에 쓰기도 너무너무 좋은데요. 여러분, 세트를 구매하시면 10,000원대입니다. 어디서 이렇게 미백 관리를 하는데 이 비타민C 파우더를 10,000원대에 우리가 구매할 수 있습니까? 쿠팡에서 구매를 하셔도 20,000원 초반대에 구매하셔야 되고, 저희 채널에서도 하나를 구매하시면 21,900원이거든요. 그래서 40,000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체험분 샘플이 갈 거고요. 그 다음에 100,000원 상당 구매하시는 분들은 체험분이 두 개가 가요. 핸드크림이 또 정품 50ml g짜리가 또 따라가거든요. 미백관리 어렵게 하지 마세요. 저처럼 잡티가 많고 고민이 많은 사람들이 미백에 우리 미치잖아요. 비타민C 없으면 미백관리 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화장품에 섞인 거를 바르는 거랑 100% 파우더로 되어 있는 거로 관리하는 거랑은 관리를 나중에 하고 났을 때 효과도 그만큼 다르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닥터 헤디슨 비타민C 파우더 정말 강추드리고요. 공구는 오늘 마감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자정이 끝나면요, 가격은 물거품이 되고요, 제품은 그 가격에 절대 살 수 없이 그냥 사라집니다. 공구기간 놓치지 마시고요. 링크 구매 가능하시고 링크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전화번호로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C 파우더 마데카솔 겔과 꼭 한 번씩 이렇게 해서 저처럼 관리해 보시고요. 하얗게 맑은 피부로 생기 있게 물광 피부로 여러분들 피부를 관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닥터 에디슨에서 나온 비타민C 파우더 마린 콜라겐 앰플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